앞으로 가야지, 유찬아. 유찬아. 유찬!
어, 리아나 가자.
앞으로 가.
아.
유찬아.
리아나, 리아나 골대, 리아나. 리아나 공 봐야지. 어, 어, 아.
그렇지. 앞으로 더 가, 유찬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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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은혜야, 그만.
어! 라온아 가자! 잘했어! 지우야 너무 나왔어! 리안이 가자! 리안이 가자! 가자! 리안아 가자! 때려대! 아! 어! 어! 오! 오! 나이스! 리아나 가자! 리아나 가자! 리아나 한 골만 가자! 아! 잘했어! 리안이 잘했어!
잘한다!
가자 이제! 한 골만 더! 한 골만! 한 골만! 아! 잘했어! 나이스! 가자! 어, 잘했어! 리안아!
어!
빵 쳐, 빵!
어!
그렇지, 뛰어, 뛰어, 자유도 뛰어! 재현아, 일어나, 괜찮아? 혜성아, 빵 차야지, 빵. 막어, 이제 막어, 혜성아, 수비!
리안아 가자! 가! 아! 잘했어! 어! 어! 아! 들어갔다! 김리안 나이스!
자, 우리 하남 친구들, 자, 트로피 받으세요. 얘들아, 유니폼이 멋있네.
나이스. 리아이가 또
잘했어, 잘했어.
유니폼도
넣었어.
어, 누가 줬어, 그치?
멋있는데 우리 친구 머리도 멋있네. 아주 이쁘네.
리안이가 또
어.
아하, 십팔 번 선수 아주 좋아요.
라원이가 슛했는데
어, 안 들어간 거.
자, 우리 친구들,
튕겨나온 거 다시 넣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 우리 부모님들 사진 찍어주실 거니까 우리 친구들 세 발만 들어가 주세요.
나이스! 리안 나이스!
시작. 하나, 둘, 셋. 자, 그렇지. 자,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로 오셔가지고 찍어주세요, 한번. 자, 우리 자기 엄마를 보, 보세요. 엄마 찾으세요, 엄마. 엄마 찾아서 트로피 자랑하세요. 자, 자, 엄마 어디 있어요? 엄마 없으면 아빠 찾으세요, 아빠. 저 봐봐, 내가 저, 저 십팔 번 친구 표정 보세요. 와, 저거 봐. 사진 찍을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야.
다음은 다음 사투리!
자, 그 다음에 코치님 찾으세요, 코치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걷어, 걷어.
강동이 어디 있어요? 코치님, 코치님 찾으세요,
와.
있잖아, 우리한테 은우가
코치님.
어, 눈은 수비
있잖아.
코치님한테 트로피 자랑하세요, 받았다고.
잘한다. 오!
예후, 엉덩이도 흔들고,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우리 십팔 번 친구 이름이 뭐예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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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리안아 빨리!
시우야. 시우 앞으로 한 번만 나와보세요.
지아, 지우야, 봐야지!
나오나. 제발 나오.
시우가 코치님 보면서 엉덩이 흔들면서 한번 자랑해줘. 그렇지. 역시 역시 선생님이 우리 끼 있는 친구를 알아봤어요. 자, 우리 하나 친구들 고생했어요. 우리 포토존으로 이동해서 사진 같이 찍을까요? 자, 옆으로 우리 이동할게요. 잘 가요.
괜찮아. 이거 이기면 올라갈 것 같아.
오케이!
어!
나이스!
괜찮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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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은우 괜찮아? 은우야 다치면 안 돼.
와, 오늘 잘한다. 라온이 가자! 지우야, 골대.
혜성아 막아! 조금만 더 뛰어, 조금만! 그렇지!
그래. 뭐야, 잘한다. 가, 지우야, 가.
혜성아 공 뺏어! 자, 혜성 공 뺏어! 지우야 반대 라원이!
어, 그래, 나이스.
지우 나이스!
골대 앞으로 가, 지우야.
혜성아 수비 수비!
자, 우리 제이에스디 친구들 다 왔네요.
혜성아 수비! 혜성 수비하라고!
오!
야, 뭐야, 우리 서울전도 아이콘 누구야?
어이. 어!
어,
자, 와, 나이스.
어, 우리 멋있다. 우리 서울전도 자, 우리 친구들.
우리 거 아니래, 우리 거 아니래, 우리 거 아니래, 우리 거 아니래.
자, 우리 친구들. 자, 우리 부모님들이 뒤에 계시니까 뒤로 돌아. 자, 우리 트로피를 오른손으로 들고, 오른손으로 딱 이제 선생님처럼 어떻게 하냐면 엄마한테 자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짜잔! 이럽니다. 알겠지? 멋있게. 자, 하나, 하나, 둘, 셋, 짜잔!
저기 줘.
아, 멋있어. 메롱 누가 메롱. 아, 멋있다. 야, 야, 우리 특별한 친구.
던져, 던져. 너네 던져.
야, 트로피 저렇게 거꾸로 잡는 친구가 있었어. 야, 역시. 와, 멋있다. 자, 다 같이 정말로 재밌는 포즈로 한 번 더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자, 누가 제일 재밌는 볼 거야? 하나, 둘, 셋.
가 있어야지. 제이에스 한 명 골대로 가 있어.
아, 이 코딱지 파는 친구는 누구야? 어, 재밌는 포즈 하는 거였어. 자, 우리 친구들 가운데 고생했고, 우리 첫 찍은 사진 나오면 저희도 사진 찍읍시다. 알겠죠? 알겠죠? 고생했어요. 자, 우리 감독님 트로피 하나.
가자, 지우야, 가자. 가자, 지우야, 가자.
자, 우리
때려, 지우야, 때려. 때려.
친구들 고생했어요. 우리 트로피 자리 나오면은 사진 찍을게요.
때려. 어, 때려. 어, 어, 나와라.
알겠죠?
아! 아까워. 라이 잘했어. 잘하고 있어. 아, 굿패스였는데.
와, 라온이 잘 때렸다.
어, 굿패스였는데.
잘했어, 지우 잘했어. 지우 나이스.
다음 경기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학년부 사 강전 C구장 강남주니어 광주 베스트 에프씨, B구장
지우야, 가! 지우야, 가!
오케이, 리안 나이스.
에프씨엠더블유 마포 에프에스 에프씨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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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지!
그냥 우리한테 하는
가자! 가자, 가자! 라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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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온이! 라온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어, 지우야, 너! 야, 자! 골! 나이스!
팔 경기 이 학년부 사 강전, 이 학년부 사 강전입니다.
지우가
이 학년부 사 강전 C구장, C구장 이 학년부 강남주니어
코너킥, 코너킥.
지금 에이스들이 넣었어 지금.
광주, 광주 베스트 에프씨, B구장 에프씨엠더블유 마포 에프에스 에프씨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엘리트들이. 나이스.
좀만 힘내. 얼마 안 남았어.
뛰어, 앞으로 뛰어.
<laughs> 화장실 간대. 미치겠다. 미치겠다.
뭐야?
<laughs> 화장실 간대.
갑자기? 갑자기?
쉬는 시간에 가야지.
몇 분 안 남았는데 쉬는 시간에 가는. 몇 분 남았어?
급했나봐.
몇 분 남았어? 지금 몇 분이야?
아, 지금 일 분 정도 엄마가 더 찍었으니까 더 남았어.
십삼 분?
한 삼 분 남았어.
삼 분 정도 남았어.
삼 분 남았어.
이번에 넣어버려! 태성아 내려오래! 태성아 뛰어!
어, 리아나 한 골 더 가자!
얘들아 좀만 더 밑에! 좀만 더 붙여! 우리 화이팅!
괜찮아, 두 골이니까. 올, 잘한다! 현세 한 골 가자!
현수야 제발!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나이스 지우야 가자!
가자! 가자! 아, 나갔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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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자! 아! 아, 결정력, 아.
진짜 그걸 못 넣.
김지한인 줄 알았네.
아, 저 조금만.
그래, 넣을 수 있었는데, 방금 거.
지우 나이스!
가자! 어! 아, 잘했어!
아, 한 번 더 치지. 아. 현재 나이스!
어이구, 어떡해, 어떡해.
뭐야, 어디?
어!
멀리 가 있어!
해, 김주희! 아, 너 거기 있어.
얘 코너, 코너, 코너.
코너야? 코너, 코너!
앞으로 들어가, 앞으로, 앞으로, 현지 앞으로 들어가.